웨포.
위도
뺐어. 공 다 뺐잖아. 다음 턴 가.
똑같으니까 천천히 하자, 천천히 하자. 리그로
공 없어. 야타 없어. 야타도 없고 공 없고.
우리 물 없어 지금.
둔피 둔피 컷. 몇 등이지? 아 씨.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뿅.
아이고.
와, 정크랫 뭐야?
이거 해포.
위도우 컷.
자리 한번 먹어야지 우리 사고 좀 편해지잖아. 정크랫 올라오는 거 조심해요.
와, 뭐야 얘?
<laughs>
공 뺐어요.
자리야 반.
위도우 뽕이거든, 지금.
위도우 컷. 아, 아나 컷, 아나 컷.
뛰어야 돼, 힐 가능해요?
살짝 갔나?
아, 자리야 존나 안 맞아. 뭐야.
야타, 야타 잡아주시고. 야타
정크,
아, 뒤에 여기.
반피.
정크 뒤돌아, 정크 뒤돌아, 정크 뒤돌아. 정크 이 층, 우리 정크 우리 이 층, 정크 우리 이 층. 자리야 헤드.
아, 좋아.
이겼다. 안돼, 안돼. 바로 바꿔야 돼. 윈디 해가지고 저 위도우하고 물어야 돼.
정크 뒤, 정크 뒤. 자타 안 박혔다. 아, 이거 <clears throat> 좀 버텨야지 뭐 하는데?
컷. 라인필, 라인필, 라인필.
아,
하나, 하나 수면초 빠졌는데? 못 오나?
아, 씨발 이거 계정 돌리니까 긴장 존나 되네.
컷.
긴장이 너무 돼.
아이고. 집안님 계속 같이 와주세요. 어. 밑에 정크랫?
위도우 궁이야? 좀 빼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? 정크 뒤다, 정크 뒤, 정크 뒤. 아, 민서님 궁 찾아 이거. 해보자 이거.
아, 제 일 퍼, 일 퍼가, 일 퍼가, 일 퍼가 잠깐.
나이스.
야, 아나피해, 아나피해. 제발.
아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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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필, 정크필. 컷.
라인 봐, 라인 봐, 라인 봐, 라인 봐. 라인 필, 라인 필, 라인 필, 라인 필. 거점 밟아, 거점 밟아, 거점 밟아, 티아니.
라인필. 기본이, 기본이.
쓸 수 있지, 쓸 수 있지. 나이스.
나이스. 아씨. 큰일 날 뻔했다, 이거. 개nice.
둔피 나서 둔피 유도 빠지고 둔피.
비 아까 잡았어.
야타 넣으면 좀 더 잘 녹일 수 있을 것 같은데. 어, 쟤네 윈디, 쟤들도 윈디.
정크 뒤도는 거 잘 봐야 돼, 이거. 정크 뒤돌아서 암살한다, 이거.
이거 위도우님하고 아나님 조심해요.
디바이드.
정크 밑에 봤다.
디바이드 한 대 더. 디바 필이야, 저거.
봤어, 봤어, 봤어. 정크 봤어. 정크 좀 여기 같이 있어요. 밑에.
둠피.
둔피 본주, 둔피 본주.
또 둘 다 잡음.
둔피필, 둔피필!
커, 커, 커.
정크도 있어, 밑에. 정크도, 정크도, 정크 같이 있어. 여기 정크 있어, 일로 와요. 님들 일로 와. 디바 쪽으로.
그 윈선 쪽에 그거 있대.
뒤로 빠져봐.
네.
윈선.
들어가. 어? 각이다, 이거. 한 줄 조심, 밑에 다 있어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돌았어.
야, 정크 잡자. 내가 정크 도와줄게.
아나, 아나 원래 이거?
정크 여기 뒤에 필이야. 잡아줘요. 커.
잡아, 잡아줘.
복수는
아, 못 들어갔다. 내려줘, 내려줘, 내려줘. 어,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윈턴 보자, 윈턴 보자, 윈턴 보자, 윈턴 보자.
아, 나 포 없는데, 이거.
둔피, 둔피. 힐러 본주.
타이어 온다. 타이어, 타이어 조심. 타이어 조심.
아, 죽었다. 디바필, 디바필. 디바 뽕 받았다.
타이어 뒤로. 디바 뽕 받은 거야?
디바 뽕이야.
윈스헤드, 윈스헤드.
이게 더 좋아.
더
윈스필.
바꿔. 디바필, 디바필, 디바필.
아, 뒤에 정크래. 안되겠다. 빠지자, 이거.
들어가.
아, 아깝다, 이거.
퓨전그가 씨발 내가 잡을 수가 없어, 쟤는.
아다커. 뭐야.
어, 레킹볼이니까 이거 야타, 야타, 야타 쪽으로 갑시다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아, 이게 자탄 쪽 가면 각 시계 나오는데.
저쪽에 적이에요.
다 컷.
디바필, 디바필. 너 살아나가야 되는데.
왼쪽에 정크, 왼쪽에 정크, 왼쪽에 정크.
수면초 빠짐, 수면초 빠짐. 아, 술타 빠졌어.
남은 시간 삼십 초.
얘 못 들어오게 자리 먹자, 이거. 레킹 뭐 어그로 끌리지 말고.
적은 시간이 없어.
어그로 끌리지 말고. 일로 와봐, 들어와봐, 들어와봐.
타이어.
남은 시간 적에게 시간이 별로 없어.
어, 존나 맞네.
아, 이거 다 뺐어. 형 다 뺐잖아. 다음 턴 가.
똑같으니까 천천히 하자, 천천히 하자. 리그로
공 없어, 야타 없어, 야타도 없고 공 없고.
리그로 물었어, 지금.
둔피, 둔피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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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피커.
저쪽 가는 중, 이제 쭉 해도 돼요. 가자, 가자, 가자. 들어가자, 들어가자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오씨, 뭐야.
레킹 필? 필에서?
내게서 일라 종료.
Nice. Nice, nice. 아, 손에 땀난다. 와.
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빠졌네.
음, 점프 잘한다, 쟤네. 한 번에 와주실 수 있어요? 아, 안 되겠지?
하, 날 치료해줘.
좋아.
날 치료해줘.
디바이킹. 우리 다 필인데
어, 오리사 필.
못 돌아가, 못 돌아가. 뽕빨 돌려가지고 윈스턴 주고 들어가자.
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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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오리사인데, 여기 뽕오리사? 위도우 잡았어. 일단 위도우 잡았어요?
아,
이엠피 발동. 반론의 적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다시.
무엇도 날 막지 못해.
필필, 아, 필, 점프 필. 컷. 위도우 나올 거야. 근데 일대
안전하게 했어, 안전하게 안 싸우고.
얘는 오리사 디바니까 위도우 쪽으로 빠르게 뛸게요. 위도우 아니면 아나, 아나 죽었네. 저 뛰서 한번 가자. 이거 뛰자. 디바. 어, 그래?
아, 위도우 저 계속 힐 받아. 위도우 빠지고.
얘는 계속 건들면서 할게요.
디바, 디바. 빠지. 가나? 아파. 오차필, 오차필, 오차필. 아, 못 눌러.
와, 한 남았는데?
아까 잘하네. 띠 없네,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맥크리 나왔다. 위도 뺐어요?
똥 하나, 똥 하나 갈게요. 아, 면, 맞네. 맥크리, 오케이. 이엠피.
아,
나이스. 오리사, 오리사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어?
정크 사운드 아니야 이거? 정크 사운드 나왔는데? 어디지? 왼쪽 밑에 맥크리. 아,
어, 일단 뽕, 뽕 준비 좀요. 짤. 맞짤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맞짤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아, 저 개새끼.
브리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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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컷? 홍하나 컷.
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.
아, 석양. 맥크리? 얘 못 올 것 같은데? 나이스. 아, 나이스 나이스 지지.
나이스. 고맙습니다.
최고의 플레이.
몇 등이지? 아, 십육 등.